안녕하세요. 천궁탑여장군입니다. 이동이나 이직이나 괜찮은데 올해 2020년도로 보자면 병인생, 35세 병인생, 43세 무오생, 그 다음에 무신생, 47세, 또 31세, 그 63세도 괜찮아요. 그 30세 신미생도 좋고, 올해 이직, 이동, 그리고 뭐 시험 이런 운이 아주 좋아요. 이분들은 뭐래도 올해는 잘 풀린다 그래요. 잘 풀리니까 아무래도 계획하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으시면 조금 더 잘 더 추진하고, 조금 부딪힌다 해가지고 뒤처지지 마시고 잘 해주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히 우리 병인생 분들은 이직도 괜찮고요. 이분들은 시험 보시는 분들 보면은 운세도 좋고, 그러니까 합격운이 강하죠. 4월생, 5월생 분들은 더 좋죠. 빚낼 수 있고, 또 무술생, 63세 무술생 이분들은 힘들어도 꼭 움직이고 이동하고 이직하는 게 좋아요. 지금 있는 자리보다 뭐든지 움직이고, 터전이면은 터전도 이사를 하시는 게 낫고, 뭔가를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이분들이기 때문에 더 많이 움직이시고 끝까지 밀고 나가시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노력들 하시고, 무신생도 괜찮고요. 올해 이렇게 이동수, 이직, 뭐 시험운 이게 다 좋으신 분들은 쉬면은 오히려 더 나빠요. <laughs> 이런 분들은 쉬면은 그 기운이 내 몸으로 치기 때문에 몸이 아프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조금 더 움직이고 추진한 거를 하시고 있는 일을 더 조금 더 추진을 하셔서 내가 아주 좋은 결실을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올해는 마음 먹은 대로 꾸준하게 쭉 굳건하게 좀 밀고 나가셔야 돼요. 그렇게 나가시고, 또 근데 이외로 또 반면에 또 제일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.
네.
이분들은 그러니까 36세, 54세, 51세, 58세, 49세, 52세 이렇게 74세 또 정해생. 나이가 많다고 해도 요즘에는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70대인 분들도 많이 움직임이 활동이 많잖아요. 70대에 보면은 이제 정해생 이분들은 좀 자중을 좀 하셔야 되고, 조금은 조심하셔야 되고, 주변에 사람 관리도 많이 하셔야 돼. 자기가 그동안에 쌓아놓은 걸 그리고 잃지를 않아요. 그리고 36세 을축생, 54세 정미생, 51세 경술생, 또 58세 계묘생, 49세 인자, 52세 기유생, 이분들은 이직이나 이동을 하시면 손해를 봐요. 이직, 이동. 이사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일하는 회사나 이직이나 이동, 뭐 사업체를 뭐 크게 벌린다든가 이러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고 인간사로 풍파도 많고 금전적인 손해가 제일 많아요. 그러시니까 이분들은 금전적으로 손해를 많기 때문에 지금은 돈이 제일 최고잖아요. 금전이 있어야지 되니까. 금전 융통이 잘 안 되고 또 뭔가를 해놓으면 꼭 손해를 보고 그러기 때문에 이분들은 특히 그걸 좀 조심하셨으면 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. 누가 아무리 좋다고 그러고 뭐라고 하더라도 그냥 조금만 더 올해는 그냥 지나가시고 내년을 바라보고 준비를 하시는 게 그래도 더 낫지 않을까. 낫다기보다도 낫죠. 그게 더 나으니까 이분들은 올해 있는 자리를 잘 지키시고 조금 더 번창하게끔 많이 쌓아놓으세요. 이렇게 모아두시고 쌓아놨다가 내년에 하시면 돼요. 올해는 이직 이동은 사업 늘린다거나 넓힌다거나 신축을 한다든가나 이분들한테는 극이에요. 올해는 조심하셔서 안 하시고 좀 자중하시기를 제가 바라고요. 아까 먼저 얘기하신 분들은 조금 더 좋은 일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좋은 마음 먹고 열심히 하시고 올해 모두 다 재수 대통하시길 제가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천궁탑 여장군이었습니다.